이윤창 목사님과 함께하는 아침 묵상. 오늘 말씀은 시편 16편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도다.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리는 자는 괴로움이 더할 것이라. 나는 그들이 드리는 피의 전제를 드리지 아니하며 내 입술로 그 이름도 부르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라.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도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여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임이니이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아멘.
샬롬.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과 가정 위에 함께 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아침에는 시편 16편 말씀을 묵상하면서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시편 16편은 다윗의 시인데 1절과 10절 말씀을 보면은 다윗이 굉장히 어려움을 당할 때에 위기 상황에서 하나님 앞에 고백한 시인 것입니다. 시편 16편에서 다윗은 자신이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신앙 고백을 살펴보면서 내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이 아침에 묵상하면서 은혜 받는 시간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1절에 보면은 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이여 할 때 엘이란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엘은 전능하신 하나님, 강하신 하나님이란 뜻입니다. 다윗은 전능하신 하나님, 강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시고 도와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가장 고통스러운 시간에 하나님을 어떻게 불렀습니까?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여기서 엘이란 단어는 하나님이란 뜻입니다. 리는 나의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엘리는 나의 하나님이란 뜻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수많은 위기와 어려움과 역경을 만나기도 합니다. 수많은 성경의 인물들을 보면은 그 위기 상황에서 인생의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도와주셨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야 되고 또 하나님 앞에 도움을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2절도 보면은 주는 주 밖에는 나의 주님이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아도나이란 말인데 나의 주인, 나의 주권자란 뜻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은 나의 주인이시요 나의 주권자가 되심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주인으로 삼고 주님으로 섬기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돈이 주인이 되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자기 자신이 주인이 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권력이 주인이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하나님과 재물을 두 주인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주님이 되는 것입니다. 기독교 역사를 보면은 기독교가 공인되기까지 주후 90년에서 300년까지 이 시대를 순교의 시대라고 말합니다. 수많은 기독 신자들이 로마 황제의 핍박에 의하여서 고난을 당하고 죽임을 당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톱으로 켬을 당하고 어떤 사람은 칼에 찔림을 당하고 또 맹수에 찢겨 순교를 하기도 했습니다. 왜 그렇게 많은 기독교인들이 핍박을 받고 순교를 당했을까요? 그 이유는 황제를 주님으로 부르기를 거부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로마 시대 당시에 사람들은 서로 만나면은 이렇게 인사했다고 합니다. 가이사는 나의 주님이십니다. 그러면 상대방이 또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나의 주님은 오직 가이사입니다. 이렇게 인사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기독 신자들은 아닙니다. 오직 나의 주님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렇게 고백함으로 핍박을 받고 순교를 당했던 것입니다. 로마서 10장 10절에 보면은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로마 시대 상황을 이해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가이사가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그 시대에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주님이십니다 고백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입으로 시인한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만이 나의 주인이시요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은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그들을 지켜주시며 또 이렇게 고백하는 성도들의 산업과 소득과 분깃을 지켜주신다고 오늘 본문에서 다윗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16편에서 다윗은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 위대하고 강하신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요 나의 주님이시요 내 인생의 주권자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상황 속에서도 환경이나 사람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주님이시요 내 인생의 주인 되심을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런 확실한 신앙 고백을 하는 성도들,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지켜주시고 반드시 승리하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기도 제목을 드리겠습니다. 주님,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이 내 인생의 주인 되심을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을 제게 주시옵소서 라고 기도하면서 오늘 한날도 믿음으로 살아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